안녕하세요. <laughs> 아, 뭐, 뭐, 뭐 하면 되죠? <laughs> 제가요?
오프닝을 맡으셨습니다.
아, <laughs> 어, 오늘 할 거는, 어, What's in my bag? <laughs> 와! <laughs> 고심 끝에 고른 제 가방입니다.
와.
아, 이게 이거 루에브르에서 나온 건데 너무 이뻐서 충동 구매했어요.
소개해주세요, 소개.
<laughs> 가격이 사악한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제 폰. <laughs> 어, 어떡해.
배경화면이 괜찮아, 괜찮아.
어떡해, 어떡해. 괜찮아요? 괜찮나? 아, 네. 제, 이거 제 폰인데 얼마 전에 바꿨어요. 네.
이쯤.
이거 뒤에 있는 거 요거는 알뜰 교통카드인데 이거 쓰면 한 달에 한 만 칠천 원 돌려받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네, 맨날 출퇴근 하시는 분들 알뜰 교통카드 꼭 쓰세요.
우와.
<laughs> 네, 요거 하나. 어, 수면 안대인데 이제 선물 받은 거고 이게 안이 약간, 아, 이게 <laughs> 너무, 너무 더러운데? 이게 수, 수건 재질이어서 약간 진짜 편해요. 이거 그냥 아무 때나 차 탈 때도 저는 쓰긴 하는데 <laughs> 이거 좋습니다. 이거 점심시간 때 이거 끼고 자면 돼요. 이거 제 파우치입니다.
귀여워.
<laughs> 이거 파우치도 선물 받은 건데 한, 이것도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여기 들어있는 게 피지오겔 립밤. 이거는 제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딥티크 핸드크림입니다.
음.
향이 너무 좋아서 핸드크림이지만 향수로 쓰고 있어요. 약간 중요한 날만 바르고 아닌 날은 패스.
음.
아까우니까.
아, 어, 회사 올 때 바른다, 안 바른다?
안 바른다?
아, 중요하지 않다.
<laughs> 아니.
중요하지 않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제 추천템. 추천템.
어, 유명하잖아.
이거, 네, 투쿨포스쿨 건데 이게 뭐냐면은 기름종이에요.
아, 우와.
아,
기름종인데 이게 여기 이렇게 딱 붙어 있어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약에 이게 얼굴이 나오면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우와.
이거 화장 고칠 때 그냥 이걸로 기름 탁탁 하고, 그리고 <laughs> 아, 이건 좀 민망한 거긴 한데 이게
뭐지?
아, 이게 비데 티슈인데 아, 근데 아니 이게 약간 비, 이게 원래 이렇게 벌크로 된 건데 이게 너무 무거우니까 이렇게 조금씩만 뽑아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조그만한 데 들고 다녔어요. 근데 여기가 터진 거예요. 이게 잘 터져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중으로 이게 마르면은 쓸모가 없어지잖아요. 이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중으로 밀봉해서 제 필수템입니다.
우와.
화장실 갈 때 맨날 들고 가시는 거예요?
맞아요.
대박.
<laughs> 닥터비데 쿠팡에도 팔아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분신 같은 아이템.
오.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아, 어마무시하다.
<laughs> 네, 이거는 늘 들고 다닙니다. 약간 좀 여기에 제 중요한 게 다 들어와 있고, 얘는 또 cellular여서 얘만 있어도 쓸 수 있습니다.
음.
데이터로.
오.
아,
끝!
<laughs> 네.
여기서 무인도 떨어진다면 딱 세 개 가져가야 한다.
기능 이상 없고 다 되고 딱 이 상태에서 무인도 비데.
뭐, 지금 딱 이 상태.
<laughs> 아, 무인도 가는데 이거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laughs> 요거 하나 꼭 들고 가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핸드폰. 연락을 취해야 되니까 이제 연락 취하고 기다리는 동안 이제 얘를 쓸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laughs> 얘를 쓰고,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음, 로션 들고 갈게요.
오.
<laughs> 피부가 너무 아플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세 개 하겠습니다. 저는.
오.
<laughs> 네, 저의 가방 끝. <laughs>
시작한 거야? 안녕하세요. 저의 가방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가방은 이건데요. 이거는 그냥 인터넷에서 되게 실용성이 좋아 보여가지고 <laughs> 그냥 샀습니다. 아주 만족하면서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저도 핸드폰, 저의 귀여운 그립톡을 담아서 보조 배터리도 항상 들고 다닙니다.
귀여워.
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그 스마트폰 중독자로서 너무 불안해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항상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니면서 배터리가 떨어지지 않게 합니다.
지금은 휴대폰이 몇 퍼센트?
휴대폰이 뭔가요? 지금은 칠십팔 퍼센트요.
오.
아주 넉넉하게 잘 완충해서 들고 다닙니다.
무선도 되는 거예요?
그럼요. 저의 사무실 필수템. <laughs> 저희 차장님이 선물해주신 미니 손선풍기인데요.
어.
제 자리가 바람이 안 오는 너무 더운 자리라서 항상 이렇게 놔두고 <laughs> 바람을 쐬어줘야 한답니다.
오. 이거 너무 사회생활 아닌가요?
<laughs> 아, 저 이거 최고예요, 이거. <laughs> 그 다음은 이건데요. 이거는 뭐냐면은, 아니요, 손소독제.
오.
손소독제고, 이게 향이 그냥 알코올 소독이 아니라 향도 좋아요. 느껴지세요?
무향 같은데요?
<laughs> 이거 굉장히 느껴지는데 한 번씩 뿌려보세요.
어? 냄새 난다. 냄새 난다. 어, 이거 뭐라 해야 되지?
괜찮죠? 약간
그, 어, 스킨? 뭐지?
자몽향이라고 하네요. 근데 자몽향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음.
자몽은 자몽은 아닌데?
저의 파우치 좀, <laughs> 좀, 좀 낡았는데 <laughs> 좀 꼬질꼬질하죠?
어. 나이가.
저도 제일 처, 아, 모든 게 다 꼬질꼬질. <laughs> 저도 이거 쿠션, 에뛰드 더블 래스팅 쿠션인데요. 이거는 솔직히 쿠션 말고 그냥 파운데이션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고체 향수.
우와, 그치.
고체 향수예요. 이거 어, 러쉬 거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런 데 바르고 목 뒤, 귀 뒤에 목에 바르고 그렇게.
아, 나 이거 궁금한 게 정수리도 발라도 돼?
정수리? <laughs>
어, 정수리도 향수 뿌리면 좋잖아.
정수리?
눈매랑 섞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정수리에 써본 적은 없다.
그 정수리 고체 스틱 같은 거 다 바르잖아.
어? 진짜?
누가 났다, 여기?
아니 그냥 인중에 발라.
내, 내 얘기는 아니야.
<laughs> 나만 향기 되니까.
야, 내, 내 얘기는 아니야.
아, 네 개는 아니야.
내 얘기는 아니야.
내 친구 얘긴데.
아.
진짜 아니야. 진짜.
이렇게 쓴다는 사람도 있더라고.
아니.
그 다음은 이거 립, 립 두 개. 이거 항상 점심을 먹고 나면 입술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 이걸 들고 다니고요.
오. 네.
어, 색깔 보여주세요.
다 색깔이요? 이거는 완전 찐 쿨 톤템인데요.
오.
혹시 퍼스널 컬러는 어떻게 되시나요?
완전 저는 겨울 쿨 톤입니다.
어.
<laughs>
아.
아,
그래서 맥의 All Fired Up이라는 겁니다.
맞다, 맞다.
아, 유명하잖아.
네, 이거 아주 좋아요.
얼마나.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두 통째 쓰는 건데
와, 그럼 찐
와,
이거는 페리페라 잉크 무드 glowy tint 어쩔 체리입니다.
어쩔 체리요?
<laughs> 네, 이거 이름이 어쩔 체리고 <laughs> 요게 살짝 매트하잖아요, 맥이.
<laughs> 약간 킹 받는데? 어쩔 체리? <laughs> 궁금하다.
맥이 매트하니까 얘는 글로우란 말이죠. 그래서 이 글로우로 한번 바탕을 깔아주고 입술 안쪽에 매트한 걸로 이게 좀 더 진하니까 이걸로 좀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은 아주 마음에 드는 그라데이션이 나옵니다.
음. 오, 어, 보통 반대로 하는데 특이하다. <laughs>
그리고 저의 생명 인공 눈물입니다. 인공 눈물 없는 외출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우선 제 파우치였고요. 이거는 저의 수첩인데요.
오,
우와.
그래서 얘는 뭘 적냐면 제가 읽었던 책 내용을 적고 좀 마음에 드는 구절이나
어,
우와.
그런 거를 적는 그런 독서 수첩입니다.
오,
아, 인생책 말고 제일 최근에 읽었던 책이 있는데 제일 최근에 읽었던 거는 <laughs> 양귀자의 모순이라는 책인데 한 여자가 전혀 정말 성격이 정말 바-, 정반대인 두 남자를 만나면서 약간 느끼는 그런 감정이고 결국에 어떤 남자랑 결혼을 할까라는 그런 궁금증을 자아내는 책이어서 굉장히 재밌게 읽었습니다.
오. 두 남자예요?
동시에 만나요?
네, 동시에 두 남자를 만나요. <laughs> 동시에 두 남자를 만나면서 계속 생각을 해요. 아, 이 남자는 이게 좋고 저 남자는 저게 좋고 약간 이러면서 약간
오 마이 갓.
와.
야, 완전 나빴다.
<laughs>
화나는데?
아무튼 그런 책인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오.
약간 은근 다 한 번씩은 해보고 싶은 그런.
어, 어, 속마음인가요?
<laughs> 아니야,
그런 아찔한 미래를 즐겨보고 싶다는.
아니, 약간 그런 궁금증이 있긴 하잖아요, 약간 이제.
아, 저는 그런 생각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저도요, 저는 이미 다 한 게 있어서 어, 좋지 않네요.
이렇게 딱 공개해두고.
출근길 필수템 이어폰, 뼛속까지 갤럭시죠? <laughs> 네, 이게 끝이에요. 무인도에 가져와야 할 거. <laughs> 네, 전 너무 덥기, 지금도 땀이 나기 때문에 요거랑 이 인공 눈물과 <laughs> 저는
무인도에서 렌즈 끼나요?
아, 그럼요. 저 안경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랑 핸드폰을 챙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 오. 오.
저의 아이템 세 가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what's in my bag을 한번 찍어보겠어요. 일단은 이 가방에 굉장히 구슬픈 사연이 하나가 있는데요. 제가 이걸 작년부터 사고 싶었어요. 근데 너무 또 충동 구매하는 걸 또 제가 또 아이에스티제이거든요. 또 약간 성찰을 많이 해서 충동 구매가 아닌가 생각을 하다가 이번에 케이티엑스 연착 한 시간 되고 나서 너무 빡쳐서 기다리다가, 아, 이런 말 써도 되나? 아니, 아무튼 너무 화가 나서 기다리다가 그냥 앞에 내리시는 분이 이거를 딱 메고 내리길래 그냥 제 화를 잠재우고자 그날 결제했습니다. 근데 제가 뭘 평소에 들고 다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 칫솔 있고요. 그 여기 치약이 좀 조그매서 혹시 몰라서 여분의 치약을 <laughs> 가지고 다닙니다. 이거는 정말이에요. 여분의 치약 가지고 다니고 아무튼 그렇고, 어, 이게 약간 컨셉입니다. 뭐 너무 들고 다니는 게 없어서 이 쬐꼬만하고 귀여운 카메라인데 게임도 있어요. 근데 약간 구구단 게임 이런 거라서 킹 받아요. 아무튼 전 하지 않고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이거, 이거를 왜 챙겨왔냐면 평소 안 갖고 다니거든요. 고삼 때 어떤 쇼, 소품샵 같은 데서 샀는데 이런 색깔을 좋아해요. 이런 그린 계열? 이런 걸 좋아해서 샀는데 제 기능을 전혀 못합니다. 소품샵에서 이런 거 절대 사면 안 돼요. 아무튼 사지 말라고 가져왔어요. <laughs> 이게 제가 평소에는 <laughs> 안 가져다니는데 이걸 왜 가져왔냐 하면은 뭐 일단은 네. 네. <laughs> 아, 제가 그 귀에 찝찝함? 귀에 지, 귀지가 있는 거를 되게 못 참아서 항상 침대 옆에 놔두고 자는데 아침에 너무 한 오 초 안에 끝날 것 같아서 이것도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우치인데요. 이거 제가 꼭 추천하고 싶은 <laughs> 이게 선 쿠션인데 진짜 좋습니다. 쿨링감? 처음 발랐을 때 엄청 엄청 크고 이게 퍼프도 물방울? 그래서 진짜 좋아요. 아무튼 이거가 아까 노세범이랑 비슷한 역할을 하는 앤데 이걸 잃어버렸어요, 위에 쿠션을.
어,
근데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씁니다. <laughs> 그리고 얘는 얼마 전에 샀어요. 얼마 전에 샀는데 저는 약간 이런, 이런 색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어, 엠엘비비.
약간 이런, 어, 이런 느낌? 음, 네.
어.
립밤. 네, 끝이에요.
아, 끝이에요?
네.
아, 끝이에요?
네, 많이 많이 챙겨와서.
난 파우치가 끝이에요라는 줄 알았어.
끝이에요.
나도 나도.
뭐, 일단 그런 말이 있잖아요. 독일 뭐 수영 이거 됐을 때도 좀 깨끗해야 된다.
깨끗하게.
그래서 일단 요거 두 개를 챙길 것 같고요.
두 개.
<laughs> 깨끗해 하니까. 그리고 좀 고민되는 게 이 두 개 중에 하나거든요. 뭘 해야 좀 더 그럴까요?
면봉, 면봉에 한 표 드립니다.
면봉이요? 그럼 면봉으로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완전 청결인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뭐야?
<laughs> 되게 머쓱해진다. 일단 제 가방이고요. 팔렛이라는 브랜드에서 뭔가 귀여운 가방이 필요해서 약간 뭐 책이나 아이패드 그런 거 다 들어갈 만한 걸로 샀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아이패드. 색깔이 똑같아요.
오,
네.
아,
네.
우와.
우와.
같은 브랜드인가?
근데 저는 이게 라벤더 색깔이라 하길래
저도, 저도. 저도, 저도, 저도.
어, 라벤더라길래 어, 나 연보라색 좋아하는데? 하고 샀는데 뜯고 보니까 엥? 파란색이?
어, 나도, 나도, 나도.
그래서 어? 배달이 잘못 왔나? 하고 그 표시에 색깔을 봤는데 라벤더 적혀있길래 어? 내 눈이 이상한가? 싶었습니다. 아무튼 색깔 실패해버린 라벤더색 아이패드케이스. 그, 그, 이건 운동복이고요. <laughs>
오, 역시 헬스인.
어, 운동이.
네, 마치고 헬스장을 바로 갈 거여서 들고 왔습니다. 그 다음은 에어팟.
우와, 귀여워.
이거는 딱 유산소 탈 때만 씁니다.
아,
음.
약간 귀에 그 고무 이렇게 꽉 끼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 세대 쓰다가 그걸 잃어버렸을 때 이걸 샀는데 역시 그 귀에 고무가 끼니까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유산소 탈 때만 쓰고 있는 에어팟입니다. 그리고 평소에 쓰는 에어팟은 이 세대.
오,
<laughs>
오.
라벤더 약간 집착미어신가요?
맞아요.
티셔츠가 말해주는.
티셔츠도 그리고 휴대폰도 연보라색이에요.
라벤더.
와.
<laughs> 이거 그 페리페라
아,
어, 귀엽다.
틴트입니다.
아, 다, 아, 스틱.
그 최고심이랑 콜라보했을 때 산 건데 이게 뭐 여쿨라 추천템이라고 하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아,
이름이 뭔가요?
아주 팔 호 내가 해냄입니다. 아주 촉촉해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여기 소개하려고 들고 섀도우!
와,
이거 릴리바이레드 건데 이것도 여쿨라 추천템 해가지고 한번 사본 건데 이, 이 펄이 정말 예뻐요.
가까이 보여주세요.
이야! 보이나요?
어,
오.
제가 눈화장할 때 펄을 눈 위에는 안 쓰는데 눈 밑에 애교살에만 쓰거든요. 그때 이거 한번 발라주면 와,
별 박아놨어요?
진짜 그냥 별 미쳐요. <laughs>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꼭 소개해주고 싶어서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저도 안구건조증이 심한 사람으로서 필수템입니다. 그리고 이건 저의 립밤. <laughs> 공병에 담아둔 건데 김정문 알로에라고 여기가 진짜 좋아요. 제가 옛날부터 썼는데 아마 저희 집에서 여기 회사 계단 한 층은 저희 집에서 만들었을걸요?
오.
진짜 추천템. 그리고 뭐 이건 손거울이고
어, 귀여워.
이건 간식.
프로틴.
그냥 끝입니다.
혼자 들고 갈래가
립밤, 인공 눈물,
아주 건강을. <laughs>
그리고 휴대폰이 될 것 같네요.
네.